기가 막히네. 진짜. 어쩜 이렇게 고급스러운데 위트가 있을 수가 있죠? 프랑스 국기인가요? 포트도 있고. 너무 예쁘다. 이 정물화를 이렇게 약간 현대화해서 팝아트식으로 녹여놨네. 너무 예쁘다.
아니, 난 저기 저
저 양 하나에 <laughs> 몇백 하겠지? 아닌가? 몇십이려나?
지금 누가 준다고 난리는데 이 중에 뭘 골라야 되나.
하면 one pick을 하나 해주세요.
너무 어려워.
나는 저 그린 아니면 머스타드 준다 그랬으니까.
음.
아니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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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, 예, 예, 예.
어, 얘도 귀여워.
인디안 같은, 아, 인도 사람인가? 인디안이네, 인도. 저 이거요. 저 준다.